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실내 환경에 대해서 점점 점점 이 실내 환경이 중요해집니다. 거의 우리가 거의 스물네 시간의 대부분을 실내에 살기 때문에 특히 이제 우리가 집에서 어, 실내에 있다가 내려와 가지고 지하 주차장에서 차를 몰고 차 안에서 왔다가 다시 빌딩에 지하 주차장 갔다가 다시 또 어, 일하고 가는, 지금 현재 어떠면은 현대인들이 하루 스물네 시간을 거의 전부를 실내에서 살아가는 사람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실내 환경이 점점 중요해진다. 바로 여기 있지만은 현대인들은 바로 장시간 이, 이 바로 실내에서 살고 있는 거죠. 또 지금 현재 이렇게 이야기해요. 연간 이 공기오염으로 육백만 명이 죽는데 그 중에 반이 뭔가 하면 이백팔십만 명이 실내에서, 어, 그렇게 공기오염 때문에 이제 사망한다. 아, 주로 여기 어떤 데서 나오느냐 하면은 건축 자재의 화학물질이, 아, 뒤에 다시 이야기했지만 우리나라가 유난히 이 건축 자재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 때문에 사람들이 피해를 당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건물이 노후화돼서도 문제가 되고, 또, 어, 우리 조, 조리할 때 부엌에서 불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조리 과정에서도 상당히 많은 유해 물질이 나오고 있어요. 그 피해가, 아, 인체에 직접 나타나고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어, 앞으로 이거 말고 집에서 사무실 말고 말이에요. 공공시설, 어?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공공시설, 그 다음에 자동차, 승용차, 버스, 지하철, 지하주차장 이런 것 때문에 이 중요성이 점점 확대되는데, 이게 언론에 났는 자료를 내가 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이걸 지금 관리를 하고 있어요. 정부에서 관리를 하고 있지만은 관리 기준을 전부 어기고 있고 이렇다고요. 흔히 이제, 아, 뭐 하느냐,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하고 있는데 나라에서 하나는 뭐냐, 미세먼지. 이게 뭔가 하면은 입자상 물질이죠. 우리 저 앞에서 대기할 때 바로 입자상 물질. 그리고 이제 대기에 떠도는 이 세균들, 생물학적인 오염물질, 이 세균들, 이게 바로 뭔가 하면은 전부 그, 어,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키는 호흡기 질환도 일으키고 하는 것들. 그리고 이제 가스상 물질, 어, 휘발성 유기화합 물질. 이 세 가지로 분류해 가지고 봐도 말이에요. 보통 그 미세먼지 안에는, 앞에서 우리 잠시 왔잖아요. 미세먼지 안에는 미세먼지가 아닌 여러 가지 물질도 붙어 있어요. 질산염, 암모니아 뭐 각종 붙어 있는데, 그래서 흔히 미세먼지, 부유세균, 그 다음에 휘발성 유기화합물. 휘발성 유기화합물은 뭔가 하면은 일반적으로 건축 자재에도 쓰기도 하고, 또 자동차 같은데 새 차를 사면은 냄새가 나는 게 바로 이거예요.
근데 이것을 조사를 해보니까, 이 공공시설 조사해보니까 이런 것들, 산후조리원 같은 데만 하더라도 굉장히 그 관리를 잘해야 되는, 여기도 보면은 부유세균이 일 점 육 배, 또 찜질방에도 삼 점 팔 배, 또 보육시설에도 일 점 팔 배, 지하상가 봐요. 삼 점 일 배, 뭐 지하철 역사 일 점 육 배, 자동차 같은 데 말해요. 새 차 샀더니만은 부유성, 저, 저, 어, 휘발성 유기화합 물질, 바로 휘발성 가스상 물질이죠. 이런 것들, 차 냄새 나는 이것들 백십오 배가 있다. 굉장히 지금 높은, 어, 농도들이 지금 관리가 안 되고 있고 우리가 인체가 피해를 당하고 있다. 뭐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면 먼저 우리 실내 공기를 한번 말이에요. 실내 공기에 오염 물질이 어디서 나오느냐? 주요 발생원들이 뭔가 하면은 바로 집에서는 조리기구예요. 그 집에서 불을 사용하고, 아, 뭐 끓이고 하는 것이 썩 좋지 않다는 거죠. 앞으로 아마 음식 문화가 다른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도 바뀌어야 되지만은 이것 때문에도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현재. 이 가스레인지 같은 데서 봐요. 여러 가지 일산화탄소, 뭐 질소화합물, 가구에서도 많이 나오는 거죠. 가구에서도. 특히 우리나라의 이 가구의 목재 같은 것들이 왜 많이 나오느냐? 아, 우리나라의 지금 목재 수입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우리가 쓰는 목재들이 전부 다가 뭐 외국에 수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외국에 수입하니까 많으냐? 배로 오는데 한 서너 달씩 와요. 방부제를 집어넣어요. 방부제를 집어넣지 않으면 거기에 벌레 때문에 목재가 상할 수가 있어요. 그 방부제가 바로 이거예요. 포름알데하이드. 그래서 와가지고 이것을 가구를 만들고 집을 지을 때 이 여러 가지 포름알데하이드가 나오니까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뒤에 가면 나오겠지만은 우리나라가 아주 독특하게 새집 증후군, 새집 증후군이란 말이 외국에서는 안 써요. 안 쓰는데 이런 말이 나오게 된 거예요. 바로. 이 가구 같은 데 봐요. 이게 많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생활용품들, 집에서 쓰는 여러 가지 이 생활화학물질 이런 것들도 나오고 말. 욕실에서도 그런 게 나오죠. 나오고, 어? 건축 내장재, 가구도 마찬가지지만 건축에서는 무슨 벽지라든지 카페트 같은 데서도 나오고, 아, 요즘은 뭐 별로 안 하지만은 실내에 담배가 만약에 피운다. 상당히 많은 것도 있나. 그 다음에 음식 조리할 때 음식에서 나오는 것들, 또, 어, 가능하면은 지금 그, 어, 건강하게 살려 그러면은 애완동물보다도 식물 키우는 게 훨씬 낫다는 거예요. 동물에서도 일부 나오고 막. 그 다음에 냉, 냉난방 환기장치, 에어컨 들어오고 뭐 이런 것들 여기에 나온다. 물질들이 방금 이야기했던 포름알데하이드라든지 미세먼지, 그 다음에 곰팡이, 진드기, 일산화탄소, 악취 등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것들이 대부분 다 나오죠. 뭐, 뭐 담배, 욕실, 또 여러 가지 사용하는 방향제 같은 것들이. 그것도 별로 썩 좋지는 않죠. 보면은 여기에 벽지, 장판, 뭐 소파에서도 나오고 말이에요. 카펫에서 나오고 원목 바닥, 원목 바닥에 많은 것들이 바로 이 방부제, 바로 이 포름알데하이드 이런 것들이 나오고. 이게 결국은 뭐냐? 우리 눈과 피부와 호흡기 등을 자극한다. 그래가지고 기관지염, 아토피, 두통, 어지럼증, 피로 등을 유발한다. 그래서 이런 책도 있어요. 아, 집이 우리를 죽인다. 아, 내, 내한테 박사학위 학생이 쓴 책이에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어, 주목해야 될 그런 책이에요. 이, 저, 집이 우리를 죽인다. 그래서, 어, 이건 상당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실내에 사실은 공기 정화 식물을 두는 것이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이러한 실내 공기를 정화도 하지만은 이게 일종의 뭔가 하면 수분을 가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계속 물을 주고 하면은, 어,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긴 돼요. 하지만은 근본적으로 이, 어, 여러 가지 오염 물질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것들을 그 이게 아예 없애는 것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뭐냐? 자주 이 환기를 해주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또 하나 우리 실내 환경에서 알아야 되는 것이 뭐냐? 바로 이 결함주택 증후군이라는 거예요. 조금 전에 내가 얘기했듯이 우리나라에 독특하게 새집 증후군이라는 말이 있는데 실제로 이 새집 증후군도 결함주택 증후군의 일부예요. 우리나라만 이 새, 새 집만 이렇게 문제되는 게 아니죠. 오래된 집들이 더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 결함주택 증후군은 뭐냐면 이거예요. 사람이 거주하기에 적합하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 그래서 뭐예요? Sick house syndrome. 외국에서는 이걸 sick house syndrome이에요. 병든 집 증후군. 또 이 sick building syndrome. 병든 빌딩들, 사무실 이런 것들 말이에요. 어, 그런 것들이 이 문제가 되는데 실제로 우리나라도 이 관리가 지금 관리, 외국에는 이걸 관리해 주는 데가 있어요. 이 빌딩이 사람이 적합하기에, 사람이 살기에 적합하지 않느냐. 또, 어, 저런 것들. 집도 이 집이 사람이 살기에 적합하냐 안 하냐를 체크해 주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비즈니스가 그렇게 활발하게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하여튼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뭐냐? 결함주택 증후군이에요. 결함주택 증후군의 원인이 뭐냐? 바로 실내 공기 오염. 실내의 아, 공기들이 여러 가지 그 조금 전에 봤지만은 사람이 숨쉬기에 적합하지 않는 그런 물질들. 그 다음에 수돗물이 녹물이 나온다. 이것도 결함주택이에요. 또 층간소음들. 위에서 뭐 애 뛰는 소리가 심하게 들리는 이런 집들. 층간소음, 부엌의 환기장치, 또 간혹 보면은 우리 지하에, 반지하 같은 지하에 보면은 땅에서 유해 물질이 나오는, 어, 외국에 그런 사건이 있어요. 집을 지었더니만 보면 집 주변에 지하에서 어, 유해 물질이 과거에 거기에 매립지였다. 쓰레기 매립지에서 유해 물질이 나온다. 그런 물질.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에서 또 크게 문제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석면. 과거에 우리가 다들 집을 다 이 석면으로, 슬레이트로 가지고 했거든. 그때는 이것이 인체에 유해한지를 잘 몰랐어요. 그 나중에 되니까 거기에서 여러 가지 석면 물질이 나오고, 또 지금 현재도 일부, 일부에서 이런 그 집 짓는 자료에 건자재에 석면이 일부 들어가고 말이에요. 또, 어, 지금은 이제 그게 많이 철거가 됐는데, 지하철에 차가 들어오면서 차를 브레이크를 잡으려고 그러면은 지하철에 그, 그 이제 브레이크에 들어가는 브레이크 패드에도 석면이 들어가지고 뒤에 나오지만은 지금 그, 어, 지하철에도 이 석면 문제가 있어요. 라돈, 앞에서 우리 잠시 봤죠. 바로 라돈 문제. 뒤에 우리 다시 볼 거예요. 라돈 같은 것들, 어, 우리나라의 토질 자체에 라돈이 제법 들어있어요. 외국과 비교했는데 보면은 다른 나라에 비해 가지고 라돈이 비교적, 이 스웨덴, 핀란드 이런 데는 좀 낮지만은 여전히 우리나라 토질에 이 라돈은 뭔가 하면 자연 방사능 물질이에요. 자연에서 나오는 물질. 그리고 여기 해충들, 어? 오래된 집들 보면 해충들. 그래서 뭐 하느냐 하면은 외국에는 이런 걸 하고 있어요. 지금 뭐 미국이나 유럽 마찬가지지만 주택을 사고 팔고 할 때 이 집을 우리는 그냥 뭐 가격이 적당하고 하면은 부동산에서 가서 사고 팔고 하는데, 이 집을 살 때 이 집이 사람이 살아도 괜찮은지, 그 집에서는 녹물이 나오지 않는지, 위층에서 소음이 어떤지 이거를 전문가한테 가서 맡겨가지고 마치 우리 건강검진하듯이 집도 이 환경인정제를 하는, 그래서 뭔가 말하냐, 바로 여기에 home inspection 제도가 있어요. 집을 사전에 우리가 차를 말이에요. 자동차 보면은 어, 매 이 년마다 가가지고 또 일 년마다 갈 수도 있고 가서 inspection을 해요. 해가지고 이 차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뭐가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해가지고 그것이 통과해야지 타는 것. 똑같이 집도 말이에요. 이 home inspection 제도를 해가지고 그걸 통과해가지고 건강검진을 했듯이 이 집은 라돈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수도물에 녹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런 걸 보고 집을 사는 거지요. 이제 그런 제도가 아마 우리나라도 곧 정착될 것 같은데 일부 적응을 하고 있어요. 아, 큰 부동산 같은 것들, 큰 공장이라든지 큰 빌딩 같은 것들을 사고 팔고 할 때 거기에 여러 가지 이 환경 문제들을 사전에 점검해 가지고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그걸 다시 복원해 가지고 팔고 하는, 어, 그런 제도는 있지만은 집을 사고 팔고 할 때는 없는데, 하지만은 앞으로 이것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결국은 사람이 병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아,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대책은 뭐냐? 다중이용시설을 실내공기질 준수, 기준 준수. 똑같지요. 모든 환경에 뭐 대기도 기준이 있고 토양에도 기준이 있고 방금 본 소음에도 기준이 있고 또 실내 공기질을 기준을 정해가지고 그거를 지키도록, 만약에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법적으로 이제 규제를 가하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는 건축 자재를 마음대로 팔았어요. 아, 건축, 집 짓는 사람들이 건축 자재를 함부로 샀어요. 샀는데, 어, 바닥에 이게 바닥에 목재를 깔았더니만은 거기에서 포름알데하이드가 나오고 뭐 이런 문제 생기죠. 근데 아예 국가에서 많으냐? 그 건축 자재에 대해 가지고 이 건축 자재가 포름알데하이드가 얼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다 국가에서 허가를 받아 가지고 팔도록 하는, 이게 바로 건축 자재의 오염물질 방출 기준을 정해 가지고 그것을 지키도록 하는 거죠. 또 하나가 뭐냐? 신축 공동주택. 개인주택은 이렇게 못하지요. 개인이 집을 지어가지고 팔고 또 개인이 또 저 건축사에 가서 또 어? 건축회사에다가 이걸 지달라고, 어? 건설회사에다 지달라고 하면 그 끝이죠. 근데 아파트라든지 연립주택 하는 거, 건축, 공동주택은 건축회사가 집을 지어가지고 그냥 파는 게 아니에요. 저 서울시 같은 데다가 우리가 집을 다 지었는데 이 집에는 사람이 들어와서 살아도 괜찮습니다 해가지고 공기질을 체크해가지고 여기서 공기질과 체크하면 누가 하느냐, 이걸 가지고 가는 데가 뭔가 하면은 시의 보건환경연구원에, 지금 서울 같은 데는 우면동에 있는데 저 경기도 같은 데도 경기도 시 보건환경연구원이 따로 다 있죠. 전국의 시도 보건환경연구원에서 그것을 확인해가지고 만약에 문제가 되면은 가서 현장 가서 측, 측정을 해가지고 그거를 시정하도록 하고 하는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하는데, 앞으로 공동주택뿐만 아니고 다중이용시설, 다중이용시설이라는 게 뭔가 하면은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시설이에요. 지하철 역사라든지 도서관이라든지 또 뭐, 어? 버스, 그 있긴 저, 저, 저거, 시외버스 터미널 이런 것, 다중이용시설 같은데 특히 거기다가, 아, 나라에서 정해가 하는데 점점, 점점 더 많은 시설, 저, 점점 더 많은 시설을 확대해 가지고 관리를 하고 있다. 여기가 우리가 보면은 실내 공기에 대해 가지고 적을 한 거죠. 아, 어? 어디서 발생하고 있고 또 뭐 대책은 뭐냐 뭐 이런 걸 봤는데 몇 가지 이 실내 환경에 대해서 주목해야 될 게 있어요. 하나가 뭐냐? 바로 이 부엌의 문제예요. 우리가 흔히 이것을 부엌의 살인자, the killer in the kitchen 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선진국도 이렇게 말이에요. 부엌에서 요리할 때 문제가 있어요. 지금 특히 우리나라의 이 요리하는 요리 문화에 거기다가 환기가 잘 안 되고 하는, 그래서 우리나라 뒤에 보면 알지만 우리나라 여성의 아, 암의 사망률 일 위가 뭐냐? 폐암이에요. 담배도 별로 안 피우는데.
그게 다 뭐냐? 요리 때문에. 우리나라 음식 문화를 바꿔야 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은 음식물 쓰레기도 문제가 있지만은 이 실내공기 문제. 선진국에서도 이래 문제가 있지만은 이 부엌에서 문제는 뭔가 하면 후진국에서 더 문제가 되고 있어요. 바로 여기 보면 이런 자료가 나오죠. The Killer in the Kitchen. Indoor Air Pollution in Developing Country. 개발도상국가의 실내공기 오염. 바로 이게 뭔가 하면은 엄청난 부엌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지금 죽고 있다. 봐요. 전 세계 약 이십억 명이 여기에 노출되고 있고 연간 한 백육십만 명이 이것 때문에 죽, 죽는다. 이게 바로 후진국이에요. 우리나라도 과거 이렇게 아, 저 부엌에 있었죠. 있었는데 그때는 몰랐지만은 실제로 이 부엌 때문에, 부엌에서 나오는 이 대기오염 문제 때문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그 건강에 피해를 보고 있어요. 지금 그 후진국에서 심각한 문제다. 응? 부엌의 문제, 부엌의 이, 어, 환기 문제, 부엌에서의 공기 문제, 실제로 불을 사용하니까 말이에요. 그런 문제가 있다. 또 하나 우리가 주, 주목해야 될 실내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지하철이에요. 지금 서울의 지하철에 상당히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지금 제대로 관리가 안 되고 있는데, 알지만은 지하철에 말이에요. 미세먼지, 뭐 초미세먼지 각종 나오죠. 나오는데 이거 한번 봐요. 여기 보면은 어, 지금 국내 기준치가 뭐 백오십 마이크로그램 per 미터 삼승인데 서울 시내의 평균이 저거예요. 사십팔이에요. 세계보건기구 기준치가 오십인데 지하철 전동차는 뭐냐? 배가 넘어요. 배가 넘죠. 거의 삼 배 가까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역사도 봐요. 지하철 역사도 팔십일 점 이. 지금 우리가 지하철에서 문제가 어, 잠시 그걸 하지만은 상당히 많은 미세먼지가 있다. 지금 서울시의 그 공기오염이 나쁘다, 서울의 대기가 도시의 미세먼지가 높다 하는데 지하철은 지금 엄청나요. 지금 전동차 내에. 또 하나가 뭐냐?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소음 문제 봐요. 소음. 지하철 공장의 소음이 팔십에서 구십 디비예요. 지하철 타고 오래 다니면은 말이에요. 우리 몸의 혈압이라든지 혈당이라든지 여러 가지 심장이라든지 좋지 않는 거죠, 지금. 거기다가 조금 전에 다시 이야기했죠. 석면이 지하철에서 많이 나와요. 일 급 발암물질 석면이 지하철에서 많이 나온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 지하철 뒤에 우리 전자파 다시 이야기했지만은 다른 데보다도 지하철에서 이 전화를 걸 때, 그래서 웬만하면은 지하철에서는 어, 휴대폰을 사, 사용하는 게 안 좋다고요. 다섯 배나. 왜 그러면 지하철에서, 지하철 봐요. 지하철에서 통화 시 다섯 배, 최대 다섯 배 전자파 노출. 전자파가 뭔가 하면은 발암물질로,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한다. 우리 뒤에 전자파 보겠지만. 왜 이러냐?
바로 지하에 있으니까 그 기지국을 찾기 위해서 전화기에서 센 전자파를 내야 돼요. 차단되고. 그리고 달릴 때, 그 지연, 저 휴대폰을 사용하지 말아야 될 때가 뭐냐 하면은 지하철도 지하철이지만은 또 하나가 뭐냐, 엘리베이터 같은 데서. 그럴 때는 이거, 이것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큰 문제 중에 하나, 서울의 문제가 뭐냐. <laughs> 이 재밌는 이야기가 뭔가 하면은 지공거사라는 게 육십오 세 넘으면은 지하철 공짜로 태워주는데, 이 지하철 공짜라고 많은 노인들이 이걸 타고 이제 다니는데 실제로 아, 노인들의 건강을 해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내가 여러 번 하고 다니는데도 지금 아직도 지금 이 우리 이분들이 모르고 다니는 거예요. 모르고. 지하철이라는 게 실제로 아, 인체의 건강에 별로 안 좋은 거죠. 여러 가지 미세먼지, 소음 문제, 뭐 석면, 전자파, 아, 이런 문제가 지금 다분히 있는, 어, 그런 실내 환경이다. 또 하나 이제, 에, 라돈 문제를 이야기를 하겠는데 말이에요. 라돈. 지금 우리나라도 상당히 심각한 문제죠. 어, 라돈 침대가 나와가지고 더 이제 근데 실제로 이 라돈 문제는 미국에서도 천팔백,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모르고 있었다고요. 모르고 있었는데 미국의 이 팔십사 년도에 미국의 이 펜실베니아의 라돈 주택 사건이 일어났어요. 이것 때문에 전국이 지금 문제가 되고, 이것 때문에 결국은 집에 home inspection 앞에서 봤지요. 집이 사람이 살기에 적합한지 안 한지를 체크하는 제도가 나오게 됐어요. 내가 그 원래 영어에 있던 그대로 가져왔는데 잠시 내가 요걸 약, 요약만 하겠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거예요. 팔십사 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 이 사람이 펜실베니아 주에 있는 이 저 레메릭, 리메릭 Nuclear Power Plant, 원자력, 리메릭 원자력 발전소에 일하던 사람이에요. 건설하는 사람인데, 건설 노무자였는데, 이 원자력 발전소에 가서 일을 하려고 들어가면은 그 원자력 발전소에서 혹시 방사능 물질이 자기 몸에 어떻게 들어왔느냐 안 들어왔느냐, 거기에 접촉을 했느냐 안 했느냐를 체크하기 위해서 우리 비행기 탈 때 이렇게 체크하듯이 말이에요. 들어갈 때 한번 그 방사능 물질이 있나 없나를 체크하고, 들어가서 일하고 나올 때 한번 체크를 하는데, 이 사람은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은 일주일 내내 들어갈 때만 자꾸 이게 삐삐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 원래는 나올 때 소리가 나야지 그 일할 때 원자력 발전소에서 문제가 되는데, 근데 체크를 해보면 결국은 뭔가 하면 이 사람 집에 문제가 있는 거죠.
이 사람 집에서 문제가 있어가지고 결국은 뭐냐, 여기서 가서 찾았는 거지. 찾아보니까 그 사람 집의 지하실에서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 they were shocked. 놀랐는 게 뭔가 하면은 그 집에 his basement. 그 집 지하실에서 지하 그 보통 보면은 그 지하에 이렇게 빼치카도 어 떼놓고 벽난로도 있고 뭐 어? 겨울에 거기서 쉬고 하는데 그 지하실에서 이 저 라돈 물질이 아주 놀랄 만큼 높은 농도의 아돈, 라돈이 거기서 나온 거죠. 그리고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이 하루에 담배 백삼십오 각 정도를 피우, 피우는 만큼 거기에 노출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뭔가 하면 아침 저녁으로 아침마다 일하러 올 때마다 삐삐 거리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그동안에는 왜 괜찮았느냐? 보통 그 저 추운 겨울 크리스마스 전까지 겨울에는 지하실을 별로 이용하지 않아요. 보통 이제 지하실을 거의 이용하지 않다가 날씨가 서서히 추워지면은 벽난로 피워놓고 지하실에서 거주하고 해가지고 자기가 노출된 거예요. 이봐, 이 사람들이 가족들이 이 가족들 뭐 애도 세 명이나 이 가족들이 거기서 하루에 백삼십삼 각의 담배만큼의 노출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면 이 라돈이 주로 지하실에서 문제가 되느냐? 원래 라돈이라는 것은 뭔가 하면 우라늄이라는 물질이 라듐으로 바뀌고 라듐이 다시 라돈이 돼가지고 집에 지하실에 이렇게 스며드는 거예요. 이 사건이 이제 미국에서 벌어진 거죠. 깜짝 놀랐던 거죠. 이 사람 이름이 뭔가 스탠리 와트라스라는 거예요. 아마 구글에 들어가가지고 스탠리 와트라스를 찾아보면은 스탠리 와트라스가 지금까지 살아있느냐? 아, 지금까지 살아있대요. 있는데 이 사람이 바로 그거예요. 엄청난 그, 어, 이제 방사능 물질을 아침마다 가지고 직장에 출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국의 이피에이, 미국의 환경부지요. 그리고 펜실베니아 주가 와가지고 뭐 했느냐? 이 집을 하나의 실험실로 쓰고 이 사람들은 다른 데로 옮기고 이 집이 하나의 뭐가 됐는가 하면은 turned house into lab, 라돈 실험실이 돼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여기에 라돈을 줄일 수 있느냐. 이걸 연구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거기에 바닥에서 나오는 가스를, 라돈이 가스예요. 가스가 대기로 방출하고 이런 식으로 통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사람이 살 수 있도록 mitigation, 감축하는 거죠. 감축해가지고 미국의 그 저 기준치 이하로 떨어뜨려 가지고 사람이 살 수 있도록 해준 거지. 근데 이 사건이 일어나고 난 뒤에 미국 전역이 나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라돈이 문제가 됐고 우리나라는 사실은 조사를 했어요.
조사를 하고 어, 했는데 이게 크게 문제가 안 되어 있다가 뭐냐? 라돈 침대가 나와가지고 지금 문제가 돼요. 하지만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학생들도 그렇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여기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강의를 하는 거죠. 아요? 라돈이 얼마나 위험하냐. 라돈에 대한 이야기가 잠시 보면 말이에요. 색깔도 없고 냄새도 없고 맛도 없고 하지만은 방사능이 있는 거예요. 이것을 호흡을 하게 되면은 우리 폐에 들어가지고 폐암을 일으키는 거예요. 지금 이 자료를 한번 봐요. 그 이 사건이 나고 나서 이제 미국 전역에서 조사를 한 건데 라돈 때문에 일 년에 죽는 사람이 이만 천 명이다. 그 음주운전하다가 죽는 사람이 만 칠천사백 명이다. 집에 불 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많지요. 물에 빠져가지고, 왜 여기 이 경우는 뭔가 하면은 미국이 이 층 집이 많아가지고 그 이 층 집에서 떨어져가지고 죽는 사람들이 하여튼 그렇지만은 지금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죽는 거죠. 보면 이게 봐요. 이, 이 자료가 바로 그거예요. 라돈 때문에 폐암에 걸려가지고 일 년에 죽는 사람이 이만 천 명이에요. 하루에 오십팔 명이다. 실제로 우리나라는 여기까지는 자료가 없어요. 그러면 라돈이 주로 어디서 나오느냐? 토양에서 나오는 거예요. 토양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well water. 우리나라도 이게 발견됐어요. 우물에서 나오는 거죠. 먹는 물에서 지하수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외부 공기 뭐, 그 다음에 그 라돈이 들어있는 그러한 건축 자재로 가지고 집을 지었을 때 빌딩에서 나오는 것들. 그 다음에 public water supply. 이거는 뭐 조금 되는데 이거는 뭔가 하면 수상, 수돗물, 수돗물에서 나오는데 주가 뭐냐? 토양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료가 나오죠. 라돈이 뭐, 어? 원소 기호가 팔십육이고 질량이 이백이십인데 이게 화학 그죠. 그런데 뭐냐? The silent assassin, assassin. 바로 침묵의 살인자다. 라돈이 지금 현재, 예, 그러면서 지금 우리나라도 알게 모르게 피해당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서 봐, 여기 보면 드링킹 워터에도 라돈이 들어있는 거죠. 지하수 같은데. 아, 이것을 지금 제대로 아, 국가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아, 봐요. 얼마 전에 보면은 뭐, 어? 유충 수돗물 나오듯이 사건이 터져야지 지금 또 문제가 돼요. 지금 하지만은 우리가 제대로 이걸 알고 살아가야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도 상당히 문제가 있어요. 봐요. 우리나라는 지금 실제로 라돈 고위험국이에요. 미국도 이 사건을 어, 그걸 하고 나서 전국에 조사해 보니까 봐요. 여기 붉은색 zone one 이 지역이 다 위험한 지역이에요. 집을 짓더라도 환기를 잘하도록 그런 식으로 지어야 하는. 우리나라도 봐요. 지금 여기 붉은색으로 된 게 다 뭐냐? 위험한 지역이에요.
왜 그러냐? 바로 이 화강암들, 화강암으로 된 지, 지대가 이 라돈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서울도 봐요. 이 서울을 따로 떼가 보면은 서울도 여기에 이 저 화강암으로 되어 있는 것들, 종로구, 성북구 이런 데 반지하로 된 건데, 화강암 반대, 화강암, 화강암 반대, 비화강암 반대가 있죠. 화강암 반대가 다들 높은 그런 지역이고, 그 중에서 특히 반지하로 된 그런 주택가들. 지금 이게 에, 내가 그때 그 당시에 국립환경과학원장 할 때 조사했던 건데 봐요. 여기 보면은 단독주택의 경우는 삼십삼 퍼센트가 라돈 기준치를 초과하고 있다. 여기 보면은 아파트가 그나마 낮아요. 왜? 위로 올라갔으니까. 빌딩 위로 올라가고, 연립도 지금 우리나라의 평균 말이에요. 이십이 점 이 퍼센트가 라돈 기준치 이상이에요. 근데 이 라돈 기준치도 어, 이게 뭔가 하면은 다 안전한 것이 아니에요. 담배 피우는 사람의 경우는 실제로 뭔가 하면 여덟 배나 더 높아요. 여덟 배가량 상승한다. 기준치를 아래에 있더라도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거기에서 나오는 라돈에 노출되면은 여덟 배나 더 많은 피해를 당하는 거예요. 그 실제로 지금 현재 국가에서 해야 할 중요한 것 중에 이건데, 국가를 <laughs> 너무 믿고 있다가는 자기가 피해를 당하니까 학생들 스스로가 이 라돈에 대한 것들, 자기 집에 대한 것들을 잘 관리를 해야지 말이에요. 건강하게 살 수가 있어요. 병은 걸리지 않는 게 최고예요. 어, 여기까지 우리 라돈 이야기를 하도록 합시다.